네, 정몽준 서울시장 후보 일성으로 개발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심히 우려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통합진보당은 정태웅 서울시장 후보와 뉴타운 재개발 관련된 주민분들을 모시고 뉴타운 재개발에 대한 대안 정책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통합진보당 정태웅 서울시장 후보 나와주셨습니다. 박화재 공생포럼 회장님 나와 계십니다. 부회장님으로 계시는 옥융천 부회장님이십니다. 네. 용두 6구역 지부장으로 계시는 박성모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이문 3구역 비대위원장인 김규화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한남 3구역 비대위원장인 한재규 선생님 오셨습니다. 한남 4구역 이범흥 선생님 오셨습니다. 역시 한남 2구역 변시영 선생님 오셨습니다. 다음 삼성 5구역 비대위 총무를 지내시는 이명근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예, 그러면 먼저 공생포럼의 입장과 비대위의 선생님 이야기를 듣고 마지막에 정태웅 서울시장 후보께서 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예, 전화
먼저 박화재 공생포럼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냈어요. 소리한테 와가지고 그건 그렇게 와서 나 저기 절로 가라 하니까는 나중에 와가지고 잘못했다고 사과를 해야지 와가지고 따지러 온 거예요. 나중에 아침에 좀 먹고요.
저는 뉴타운 재개발 반대하는 공생포럼의 대표 박화재입니다.
아니, 저기 보니까
저희 공생포럼의 입장을 말씀드리면
아직도 아니 맞춰놓고
뉴타운 재개발은 실패한 정부 정책이라는 사실은 정부나 정치권에서도 인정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서울시 및 각 구청의 공무원들도 지금 뉴타운 재개발을 하게 되면 원주민들은 단 5%도 아파트에 입주하기 어렵고 조합원은 내 집과 내 땅을 조합에 다 주고 추가 분담금 약 3억 내지 5억 원을 더 내놓아야 아파트에 입주하게 되므로 결국 빚쟁이로 전락해서 길거리로 쫓겨나고 마는 이런 안타까운 사실을 공무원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이런 사정을 잘 알고 있는 박원순 시장님은 저희 공생포럼의 일관된 주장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지금까지 침묵에 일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입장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도와주시려고 노력하고 계시는 통합진보당 서울시장 후보이신 정태옥님의 기자회견에 참석 청원하게 된 것입니다. 통합진보당 서울시장 후보 정태옥님에게 청문하는 바입니다. 경기도지사 김문수 씨는 2014년 3월 5일 도지사 직권으로 뉴타운 재개발을 조합 해산을 전체 조합원 25% 동의로 조합 해산을 한다고 선언하고 3월 6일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경기도지사 김문수 씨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규정하고 있는 전체 조합원 50% 동의로 조합 해산을 사실상 불가능하고, 그렇다고 이 사업을 계속 진행하면은 조합원들은 다 죽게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현명한 판단을 하고 결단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서울특별시도 경기도와 같이 현명한 판단을 기대하는 바입니다. 세월호 참사를 보면서 돈벌이에 급급한 청해진 해운이 안전하고 편히 모시겠다고 승객들을 속여 승선하게 하고, 항해하다가 배가 침몰할 때는 승객을 모두 버리고 자기들만 살겠다고 도망치는 선장과 승무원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세월호보다도 더 엄청난 큰 규모 뉴타운 재개발호가 지금 좌초되어 바닷속으로 서서히 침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책 당국자들이나 또는 그 책임 있는 자들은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고 자기네들만 살겠다고 도망치는 정부 당국자들을 보면은 세월호 선장과 선원들과 다를 바가 없다고 비유됩니다. 이번 서울시장 후보님들이 저희 공생포럼의 절박한 현실을 직시하시고 도와주신 분에게 저희 뉴타운 재개발 재건축 반대 공생포럼 약 150만 회원들은 투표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3개 2구역에서 왔습니다. 공생포럼 부회장을 합니다만은 그거보다도 우리 지역에 대한 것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한된 시간이 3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A4 용지 넉 장분을 써가지고 왔습니다만은 시간상 그건 다 무시해버리고 단 세 가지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재산의 평가입니다. 지금 현재 뉴타운 지역 재개발 지역에 사는 우리들은 우리들 재산은 공시지가로 평합니다. 공시지가는 우리의 가장 가까운 이웃에 비해서 반도 안 됩니다. 그런 금액으로 우리 재산을 쳐줍니다. 그러면 뉴타운으로 완전히 성립이 되었을 때 그 아파트 가격은 오히려 우리 주변 시세의 150%가 넘습니다. 누구를 위한 뉴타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누구를 위한 재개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정부는 우리 못 사는 영세민들이 대부분인 변두리 그 재개발 지역에 주민들을 등쳐먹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럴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우리 재산 땅은 마음대로 가지고 놉니다. 정부에서. 우리 개발 지역의 사업 시행 지역을 반토막은 뺏어갑니다. 뭘로 뺏어가느냐 하면은 기반시설을 다 해서 도로를 만드는 데 쓰고, 학교를 지을 땅을 내놓으라 해서 학교 지을 땅을 내놓고, 공원도 너희 땅에서 만들어라 해서 해놓고, 또 3분의 1에 가까운 임대주택을 지키 우리 보고 지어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돈은 그 건축비로 300 몇십만 원 정도만 냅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를 하는 겁니까? 우리 땅은 거저주고 우리가 지들은 말하는 우리 아파트는 1,500만 원이 1,600만 원이 하면서 300여만 원밖에 내지를 않는다면 이건 우리 등쳐먹는 걸로 뭐가 틀리겠습니까? 이것이 오늘날의 뉴타운 지역의 실정입니다. 세 번째는 세입자에 대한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역에 대부분 변두리 지역이기 때문에 없는 사람들이 세를 많이 놓고 없는 사람이 많이 와서 살고 있습니다. 기껏해야 500만 원 보증금에 한 20만 원, 30만 원 이렇게 받는데 1인당 400만 원씩을 주라 합니다. 한 세대당 적어도 최소한 3명꼴로 잡는다고 하더라도 1200만 원이라는 돈을 우리가 줘야 합니다. 이거 우리가 줘야 하겠습니까? 이건 분명히 정부에서 세입자에 대한 어떤 대책을 세워야 하는데도 없고 못 살고 못 배운 그 영세민들 등을 쳐서 세입자들을 보상하겠다 하고 있는 것이 정부 시책입니다. 이런 엉터리가 어디가 있습니까? 이 뉴타운에 대해서 우리 주민들만이 반대하고 우리 주민들만이 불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정부 요루에 있는 정치인 또 정당인 할 것 없이 다들 잘못됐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손학규 2011년도 손학규 대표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뉴타운은 사기라고 했습니다. 없는 사람 등쳐먹는 사기라고요. 전국 관광국을 다니면서 알아보니까 제일 불쌍한 사람이 뉴타운으로 인해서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거리를 방황하는 사람들이 제일 불쌍하다고 했습니다. 정부는 왜 없는 사람을 등을 쳐먹고 정부는 왜 없는 사람을 그렇게 불쌍하게 만드느냐 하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2011년도입니다. 당시 김황식 총리께서도 뭐라고 했습니까? 이건 잘못된 정책이다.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그런데 지금 뭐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또 세 번째 김문수 경기지사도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건 잘못된 정책이다. 내가 책임을 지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박원순 시장으로 있는 박원순 시장께서도 이건 뉴타운은 위헌이라고 했습니다. 헌법에 위반된다고 했습니다. 말로만 그랬지 뭘 했습니까? 우리 없는 서민들 등쳐먹는 이 뉴타운은 즉각 폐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통합진보당 서울시장 후보 정태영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주신 뉴타운 재개발 주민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오랜 기간 동안 주민들을 고통에 빠뜨려왔던 뉴타운 문제 이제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직권 해제와 일몰제로 뉴타운을 신속하게 백지화하겠습니다. 돈과 이윤만을 쫓아온 서울의 민낯이 뉴타운 재개발입니다. 부동산 광풍이 나온 뉴타운은 반드시 백지화해야 합니다. 금융위기 이후 거품이 빠지면서 대부분의 주민이 쪽박을 차고 사업성이 없는 게 드러났습니다. 추진위가 있는 구역은 사업성이 없다는 게 실태조사 결과 밝혀졌고, 조합이 있는 구역도 시공사가 취소하는 실정입니다. 계속 두면 조합도 시공사도 망합니다. 이명박, 오세훈식 뉴타운 재개발 사업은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빨리 백지화로 기본 방향을 잡고 출구 전략을 제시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정몽준 후보는 오히려 용산 재개발로 개발붐을 다시 일으키려고 합니다. 자본의 이윤만을 위해 역주행을 한다면 제2의 용산 참사가 일어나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이런 이명박, 오세훈식의 개발 정책이 아닙니다. 오늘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조례 일부 개정조례가 공포 시행됩니다. 하지만 경기도가 정비구역 해제 기준을 25%로 시행하고 있는 것에 비해 해결 속도는 거북이 같고 해결의 과장성도 오히려 태부족입니다. 지금 가장 절실한 것은 신속한 재개발 출구 전략입니다. 그래서 재개발 뉴타운에 대한 4대 공약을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첫째, 뉴타운 지구를 서울시장 직권으로 해제하고 도촉법, 도시재정비 촉진특별법을 폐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구역지정 요건을 완화시켜 무분별한 재개발 지구 및 뉴타운 지구로 지정되도록 한 뉴타운 지구 지정의 법률적 근거인 도촉법 폐지안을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촉법 폐지 이전이라도 원주민 부담이 높고 재정착률이 낮은 뉴타운 지구는 주민 의견을 반영하여 지정권자인 서울시장이 직권으로 해제한 후 새로운 사업 방식을 주민들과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몰 비용은 국가와 지자체가 70% 정도를 부담하고 나머지는 시공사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개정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일몰제 전면 시행으로 주민들의 피해와 갈등을 신속히 마무리하겠습니다. 현행 도정법 제4조의 4에 있는 일몰제는 2012년 2월 1일 이후 최초로 정비계획을 수립하는 지역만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뉴타운 재개발 지역이 이미 정비계획이 수립되어 있으므로 일몰제가 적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법 개정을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구역 지정 후 일정 기간까지 추진위원회나 조합을 설립하지 못하면 구역이 자동 해지되도록 제도화되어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추진위원회나 조합이 설립된 경우에도 몇 년 기한 내에 필요한 단계를 넘어서지 못하면 자동으로 해지되도록 제도를 변경해 가겠습니다. 셋째, 정비구역 지정 및 사업시행 인가, 관리처분 인가 시에 동의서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 현행 도정법에서는 동의서 제출이 추진위원회 및 조합 설립 시에만 의무화되어 있고 나머지 인허가는 모두 총회 의결로 처리되고 있습니다. 정비구역 지정의 경우 자치단체에서 신청 후 광역단체에서 심의 고시하고 있으며 정비구역 지정 후에 뒤늦게 주민 찬반 의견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에서 정비구역 지정 이전에 개략적인 사업성 분석을 한 후에 주민 동의서 3분의 2 이상을 제출하도록 법 개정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 인가의 경우 총회 의결로 처리하고 있으며 서명 결의서와 총회 참석 수당을 미끼로 해가지고 대부분 손쉽게 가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행법상 총회 이전에 시행되고 있는 공람 기간 중 각 조합원들의 동의서를 조합 설립 비율에 준해서 4분의 3이죠. 조합 설립 비율에 준해서 제출한 후 총회 의결하도록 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내년 초에 사업시행 인가 및 관리처분 인가의 폭을 조정하고 제한하겠습니다. 현행 도정법 제77조의 5에서는 인가 신청 시에 시도주택정책심의위원회를 거쳐 인가 시기를 1년간 조정할 수 있으나 임의조항인 관계로 사실상 사문화되어 있습니다. 내년 초에 서울 시내 각 구청별 주택공급 계획과 인구 유입 및 유출 통계에 따라서 사업시행 인가 및 관리처분 인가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여 무분별한 인가 신청을 차단하고 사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현행법상 서울시장의 직권 범위 안에 있습니다. 이 같은 출구 전략으로 뉴타운 재개발 문제를 해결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개합니다.